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, 예, 경주에서 규모 오 점 팔의 지진이 일어난 날이 있었습니다. 네, 그날을 기억하자라는 의미에서 오늘 지진 훈련이 펼쳐지고 있는 건데요.
우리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? 헬멧, 가방, 쿠션. 헬멧, 가방, 쿠션. 학생들은 여기 학교에서 안전, 안전교육을 잘 배우고 있으니까 우리 그 어, 부모님이나 어르신들도 어른들도 그 안전 대피 요령을 좀 숙지하셔가지고 만일 사태에 좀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
음. 네. 네.
지진이나 이런 상황 발생했을 때 연락이 안 될 경우, 가족끼리 연락이 안 될 경우에는 만날 장소를 꼭 사전에 좀 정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렇죠. 음. 네. 여러분의 안전한 그날을 지속해서 응원하고 지켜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부!